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행복한 것이다. 이 세상에는 살다 보면 별의별 일들이 많다. 기쁜 일, 슬픈 일, 좋은 일, 안 좋은 일 등 다양하다. 사실 정말로 웃을 일이 얼마나 될까? 웃을 일만 생긴다면 살만할 것이다. 그렇지만 현실은 웃을 일이 별로 없을 수도 있다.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를 것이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웃지 않고 찡그리고만 있다면 좋지 않다. 왜냐하면 인상과 건강이 연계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흔히들 음식을 먹다가 체하는 일이 가끔 있다. 왜 체할까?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반면에 아주 위가 튼튼하다고 해서 체하지 말란 법은 없다. 이렇게 생각해보자. 아주 주변 분위기가 썰렁한데 식사를 해보자. 살벌한 가운데 식사를 하면 맛을 제대로 느낄 것인가? 아마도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잘 모를 것이다. 그래서 행복하지 않아도 가급적이면 웃으면서 지내는 것이 좋다. 웃다 보면 행복해지지 않겠는가? 웃음 치료라는 말이 그래서 나왔다. 호르몬의 변화도 생긴다. 긴장도 풀리고 심신이 이완된다. 스트레스도 해소된다. 고급 식당에 가면 아름다운 클래식 음악이 흐른다. 분위기를 위한 것이다. 소화를 돕는다. 음식 맛을 더하게 해준다. 억지로라도 웃어라. 자꾸 좋은 일만 생각하라. 웃다 보면 긍정의 행운이 인생을 바꿔줄 것이다. 웃으면 복이 온다. 무료 구독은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동기부여가 갑이다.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